준비된 부대부터 보고하자. 부대 차렷! 보고! 보고! 충성! 충성! 2018년 10월 20일 월요일 본부 의무 아침 점호 인원 보고. 총원 46명, 열외 15명, 열외 내용 휴가 8, 취사 5, 당직 1, 상황 1을 제외한 현재원 31명. 이상 아침 점호 준비 끝! 대기! 대기! 간밤에 환자 있나? 없습니다. 없습니다! 뒤로 돌아! 전방에 힘찬 함성 3초간 발사! 아, 목소리 작다. 다시 한번 3초간 발사! 아! <laughs> 조양좌. 애국가 반주가 나오면 반주에 맞춰 1절을 부르면 된다. <laughs>